여러분, 혹시 신이 인간 여자를 범해서 영웅이 태어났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바로 고구려의 시조, 주몽 이야기입니다. 하늘의 아들 해모수가 인간 여인 유화를 만나 관계를 맺었고 그 결과 거대한 알이 태어났습니다. 그 알에서 나온 아이가 바로 주몽이죠. 신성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로 포장되어 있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소름 끼치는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해모수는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었을까요? 유화는 정말 자발적으로 그를 받아들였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권력을 정당화하기 위해 만들어낸 거짓말이었을까요? 알에서 태어났다는 주몽, 천신의 아들이라는 주몽. 그러나 그 화려한 신화 뒤에는 한 여인의 비극과 눈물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구려 건국신화 속에 감춰진 금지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주몽은 정말 신의 아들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자가 만들어낸 신화의 희생자였을까요? 지금부터 역사가 감춘 주몽 탄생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야기는 기원전 1세기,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한반도와 만주 일대는 수많은 부족들이 난립하며 서로 싸우던 혼란의 시대였습니다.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이름도 생소한 나라들이 생겨났다 사라지길 반복했죠. 이 혼란 속에서 한 여인의 운명이 시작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유화, 하백, 즉 물의 신의 딸이라고 전해지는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정말 신의 딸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유화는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평화롭게 강가에서 시녀들과 함께 놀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옵니다. 해모수. 천재의 아들이라 자칭하는 남자가 오룡거를 타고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합니다. 오룡거란 5마리의 용이 끄는 수레를 말하죠. 상상만 해도 엄청난 광경 아닙니까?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정말 용이 끄는 수레가 존재했을까요? 아니면 강력한 권력을 가진 부족장이 자신의 위엄을 과장한 것일까요? 기록에 따르면 해모수는 유화를 보자마자 그녀에게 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자신의 궁전으로 데려갔죠. 하지만 유화의 의사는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해모수는 유화를 압록강 근처의 궁전으로 데려갔습니다. 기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해모수가 유화와 함께 지내다가 아침이 되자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사라졌다고요? 신이라는 자가 인간 여자와 하룻밤을 보내고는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떠나버린 겁니다. 이게 과연 신성한 사랑일까요?
아니면 그저 한 여인을 유린하고 버린 비겁한 행위일까요? 유화는 절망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 하백에게 돌아갔지만 아버지의 반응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내가 부정한 짓을 했구나! 하백은 분노했습니다. 딸이 정체불명의 남자와 관계를 맺었다는 사실에 치를 떨었죠. 유화는 억울했습니다.
아버지, 그분은 천재의 아들 해모수라고 했어요. 신이라고 했다고요.
하지만 하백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하백은 자신의 딸 유화를 강에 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친아버지가 딸을 물속에 내다버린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한 여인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친아버지에게 버림받는 모습을. 하지만 운명은 그녀를 살려주었습니다. 어부가 그물을 던졌을 때 우연히 유화가 걸려 올라온 것이죠. 그 어부는 유화를 부여의 왕 금와에게 데려갔습니다. 금와왕은 유화의 사연을 듣고 측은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궁궐의 한쪽 방에 머물게 해주었죠. 유화는 그렇게 부여 궁궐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이미 해모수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금와왕의 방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유화가 머무는 방에 햇빛이 이상하게 비쳐들었습니다. 햇빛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유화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녀가 어디로 가든 그 빛은 그녀만을 비췄죠. 금와왕은 두려웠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얼마 후 유화는 거대한 알을 낳았습니다. 사람이 알을 낳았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금와왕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는 이 알을 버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이건 불길한 징조다. 당장 산과 들에 버려라. 신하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알을 산에 버렸습니다. 그런데 산짐승들이 그 알을 지켰습니다. 버렸는데도 알은 상하지 않았죠. 다시 가져와서 들판에 버렸습니다. 하지만 소와 말이 그 알을 피해 다녔습니다. 마치 신성한 무언가를 보는 것처럼요. 몇 번을 버려도 알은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금와왕은 포기하고 알을 유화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유화는 그 알을 정성껏 따뜻한 곳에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에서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딱, 딱, 딱. 알 껍질이 깨지면서 그 안에서 사내 아이가 나왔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주몽입니다. 금와왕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아이는 범상치 않구나. 하지만 문제는 이 아이의 존재 자체가 위협이 되었다는 겁니다. 금와왕에게는 7명의 왕자가 있었습니다. 특히 맏아들 대소는 왕위 계승자였죠. 그런데 알에서 태어난 신비한 아이가 나타나자 대소와 다른 왕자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아이를 그대로 두면 나중에 화근이 될 것이다. 주몽은 어릴 때부터 뛰어났습니다. 활을 잘 쏘고 말을 잘 타고 무엇보다 총명했죠. 너무 뛰어났기 때문에 오히려 위험에 처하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주몽은 알에서 태어났을까요? 정말 해모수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게 꾸며진 이야기일까요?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해모수는 실제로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북부여라는 나라를 세운 강력한 부족장이었을 겁니다. 당시에는 권력자들이 자신의 정통성을 신성화하기 위해 스스로를 신의 자손이라 칭하는 게 흔한 일이었죠. 그렇다면 유화 역시 하백의 딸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백의 딸이란 표현은 아마도 강가에 사는 부족의 딸이라는 뜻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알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는 이건 더 충격적입니다. 알은 새로운 생명, 신성한 탄생을 상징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알에서 태어났다는 신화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인물이 범상치 않은 존재라는 걸 강조하기 위한 장치였죠. 그럼 진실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유화는 해모수라는 권력자에게 유린당했고 그 결과 주몽을 낳았을 겁니다. 하지만 사생아로 태어난 주몽이 왕이 되기 위해서는 정당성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신화입니다. 나는 알에서 태어났다. 나의 아버지는 하늘의 신이다. 나의 어머니는 물의 신의 딸이다. 이렇게 신성한 출생 신화를 만들어냄으로써 주몽은 자신의 권력을 정당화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고구려 건국 신화의 진실입니다. 아름다운 신화 뒤에는 한 여인의 비극과 권력을 향한 치열한 욕망이 숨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것이 주몽을 비난할 이유가 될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고 위대한 나라를 세운 영웅이었습니다. 주몽이 성장하면서 부여 왕실의 위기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대소를 비롯한 일곱 왕자들은 주몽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그들은 주몽을 모함하고 괴롭히고 심지어 목숨을 위협했죠. 주몽은 알았습니다. 이곳에 더 이상 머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탈출하기로. 주몽은 어머니 유화에게 찾아갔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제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유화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죠. 아들이 살기 위해서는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아들아, 이것을 가져가거라.
유화는 주몽에게 보리 씨앗 몇 알을 건넸습니다. 이것이 전부입니까, 어머니? 주몽은 의아해했지만 유화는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주몽은 몇몇 친구들과 함께 부여를 탈출했습니다. 오이, 마리, 협보. 그들은 주몽의 충성스러운 동료들이었죠. 그들은 밤새 달렸습니다. 하지만 곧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눈앞에 거대한 강이 나타난 겁니다. 엄리대수라는 강이었죠. 지금의 압록강으로 추정됩니다. 강은 넓고 깊었습니다. 건널 방법이 없었죠. 그리고 뒤에서는 부여군의 추격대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주몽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 그때 주몽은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나는 천재의 손자요, 하백의 외손자다. 오늘 도망치는 것은 적의 추격을 피하기 위함이니 어찌하면 좋겠는가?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고기와 자라들이 물 위로 떠올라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주몽과 그의 동료들은 그 다리를 건넜고 모두 건너자마자 물고기들은 흩어져 버렸죠. 뒤따르던 추격대는 강을 건널 수 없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신화입니다. 실제로는 주몽이 강을 건널 수 있는 얕은 여울목을 알고 있었거나 배를 숨겨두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상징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주몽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을 극복했다는 것. 그리고 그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증명했다는 것이죠. 강을 건넌 주몽 일행은 마침내 안전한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주몽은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기원전 37년 주몽은 졸본 지역에 성을 쌓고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 나라의 이름은 고구려. 주몽은 스스로를 동명성왕이라 칭했습니다. 동쪽을 밝히는 성스러운 왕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주몽에게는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유화가 준 보리 씨앗을 기억하시나요? 주몽은 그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보리 이삭 속에서 비둘기가 나왔고 그 비둘기가 물고 온 것은 오곡의 씨앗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유화는 아들이 새로운 땅에서 나라를 세울 것을 알고 있었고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씨앗을 준비해 준 겁니다. 어머니의 지혜와 사랑이었던 거죠. 주몽은 그 씨앗으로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 고구려는 점점 강대해졌습니다. 주몽은 주변 부족들을 정복하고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비류국과 행인국 등 주변 소국들을 복속시켰죠. 그리고 19년 후, 기원전 19년, 주몽은 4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세운 고구려는 700년이 넘게 동아시아의 강대국으로 군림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주몽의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는 묘한 아이러니가 숨어 있습니다. 주몽은 신의 아들이라는 신화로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를 왕으로 만든 것은 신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왕으로 만든 것은 그의 용기였습니다. 그의 지혜였습니다. 그의 리더십이었습니다. 알에서 태어났든 평범하게 태어났든 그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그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개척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큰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유화의 이야기 말입니다. 그녀는 신에게 유린당했고 아버지에게 버림받았고 사회에서 배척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위대한 왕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역사는 그녀를 하백의 딸, 천신의 배우자로 기록했지만 진실은 그녀가 고난을 견디고 살아남은 강인한 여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진짜 영웅은 주몽이 아니라 유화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아이러니. 고구려는 신화를 통해 자신들의 정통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하늘이 점지한 나라다. 하지만 정작 고구려를 강대국으로 만든 것은 신화가 아니라 피와 땀이었습니다. 수많은 전쟁, 끊임없는 개척, 백성들의 희생. 그것이 진짜 고구려를 만들었습니다. 신화는 그저 포장지에 불과했던 거죠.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주몽이 만약 실패했다면 그는 그저 부여를 배신한 도망자로 기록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성공했고 그래서 천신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간의 아이러니이기도 하죠. 자, 이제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2000년이 지난 지금 주몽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출신은 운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몽은 사생아였습니다. 정체불명의 아버지와 버림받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죠. 당시 기준으로는 최악의 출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을 극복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지, 어떤 배경을 가졌는지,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입니다. 두 번째, 신화와 진실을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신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천재야. 저 회사는 무조건 성공해. 이 방법만 따라하면 부자가 돼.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봐야 합니다. 천재 뒤에는 피나는 노력이 있고 성공한 회사 뒤에는 수많은 실패가 있죠. 포장된 이야기에 속지 마세요. 진실을 보려 노력하세요. 세 번째, 역사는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주몽 시대나 지금이나 권력자들은 자신을 정당화하려 합니다. 나는 특별해. 나는 선택받았어. 내가 하는 일은 정의야. 하지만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행하느냐입니다. 주몽이 위대한 이유는 그가 신의 아들이어서가 아닙니다. 그가 백성들에게 농사 기술을 가르치고 나라를 안정시키고 외침을 막아냈기 때문입니다. 행동이 사람을 만듭니다. 말이 아니라요. 그리고 마지막 교훈. 유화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고난은 끝이 아닙니다. 고난을 견디고 나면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유화는 최악의 상황을 겪었지만 결국 위대한 왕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구려 건국 신화 속에 감춰진 진실을 파헤쳐봤습니다. 하늘의 아들이 인간 여인을 취하고 알에서 영웅이 태어났다는 화려한 신화. 그 뒤에는 한 여인의 비극과 한 남자의 치열한 생존기가 있었습니다. 신화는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더 강렬합니다. 주몽은 신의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포기하지 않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진짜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출발이 어디든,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 그것이 여러분의 끝을 정하지는 않습니다. 주몽처럼 여러분도 자신만의 왕국을 세울 수 있습니다. 신화가 필요 없는 진짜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한국사 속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